저 하늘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 우리는 밤 하늘을 보며 많은 상상을 합니다. 보통은 낭만적인 시선으로 밤 하늘의 별을 바라보지만 과학자들은 별이 보내는 신호에 주목합니다. 바로 망원경을 통해서죠. 400년 전 망원경의 출현은 천문학의 역사 더 나아가 인류 세계관의 역사를 바꾸놓았습니다. 망원경으로 처음으로 천체의 비밀을 관측한 사람은 이탈리아의 과학자 갈릴레오 갈릴레입니다. 이후 망원경은 점점 정밀해지고 다양한 망원경을 만드는 기술 또한 빠르게 발전합니다. 과학자들은 발달된 망원경으로 별이 보내는 신호를 좀더 정밀하게 관측해냈고 이를 통해 우주에 대한 새로운 사실들이 하나둘 밝혀집니다. 그리고 1990년 4월 24일 우주왕복선 디스커버리호는 인류 역사상 가장 특별한 망원경을 싣고 우주로 향합니다. 지구 대기를 뚫고 올라간 이 망원경의 이름은 허블 우주 망원경. 지상의 망원경보다 1 0배 이상의 높은 해상도를 자랑하죠. 망원경의 구조는 크게 다를 게 없지만, 지구 대기권 밖에 떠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에 떠 있는 허블 우주 망원경은 대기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가시광선의 영역뿐만 아니라 우리 눈으로 볼수 없는 적외선과 자외선 영역까지 정밀하게 관측할 수 있습니다. 1995년, 과학자들은 북두칠성 부근, 별빛과 은하가 관측되지 않는 어두운 영역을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11일 동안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촬영한 사진 340장 이상을 하나로 모았습니다. 그러자 숨겨져 있던 우주의 놀라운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한 지점에서 무려 3,000개 이상의 은하가 발견됐고, 이들은 다양한 나이와 크기 색을 가지고 있었죠. 노란색 은하는 많은 별들이 진화해 지금은 늙은 별들만 남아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붉은색 은하는 우주의 탄생에 가까운 시기에 태어나서 오랫동안 존재해온 것들입니다. Aren't actually, they look like stars, they're just points of light, but they're actually galaxies, uh, just so far away that you don't see any, you don't resolve the galaxy at all into any shape. But it's some of these small things and redder ones, which are the ones that are the most distant, the ones that we think are back maybe 13 billion years ago, some, you know, as close as a billion years or even uh, less to the origin of the universe in the big. 장 오래된 빛을 보는 것입니다. 빛이 지구에 도달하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죠. 우리는 허블 우주 망원경을 통해 130억 년 전의 우주의 모습을 보았고 이를 통해 우주의 역사가 130억 년 이상 됐다는 것을 알수 있었습니다. 우주 탄생의 기원에 다가가게 된 것입니다.